안녕하십니까. 뮤지컬 발성법을 근본과 원리 원칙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더울림뮤지컬 보이스코치 송원장입니다. 오늘은 뮤지컬 발성법에서 가장 중요한 감정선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모든 운동 에너지는 어떤 흐름에 의해 기술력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수력 에너지는 물의 흐름을 빠르게 하여 만들어지고 풍력 에너지는 바람의 흐름을 빠르게 하여 만들어지듯이 뮤지컬 발성법은 감정의 흐름을 높고 빠르게 하여 감정 에너지를 만드는 발성의 기술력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올바른 발성법을 추구하는 요즘 발성 전문가들은 에너지를 만드는 운동 원리와 같다 하여 요즘 트렌드한 발성법을 과학적 발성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 감정의 흐름을 뮤지컬 전문용어로 감정선 또는 감정 라인이라 말하는데, 왜 과학적 발성인지를 알려면 발성법에서 감정의 흐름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그 사용법을 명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선을 배우기 위해 뮤지컬을 하고 싶은 성악 전공생들이 더울림을 찾고 있다는 건데요. 왜냐하면 그들이 배우고 있는 성악 발성 메커니즘에는 음악과 소리적이라 연기적인 감정 라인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 외 웬만한 발성법에도 감정선이 없다 보니 발성법과 보컬은 따로 국밥이 되는 거고 제발 말하듯이 노래하기가 매우 어렵게 되는 거죠. 감정선이 없으면 뮤지컬 발성법이란 단어 자체가 사용 불가가 되는 겁니다. 사실 뮤지컬 발성뿐 아닌 다른 분야 발성법에도 감정이 없다면 앙꼬 없는 찐빵이라 할 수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대부분 발성법 메커니즘에는 감정선 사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감정으로 노래를 하면서 발성법에 감정선이 없다? 참 신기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 뮤지컬 발성 메커니즘에서 감정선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감정선의 흐름이 왜 높고 빨라야 발성의 기술력이 활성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감정 때문에 보컬에 고민이 많고 뮤지컬만 노래하면 발성의 기술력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무도 말해주지 못하는 뮤지컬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실 감정선은 평상시 말하는 감정 때문에 우리 몸 안에 흐르는 자연스러운 호흡을 말합니다. 그 흐름은 우리가 평상시 말할 때의 감정 상태로 자연스럽게 컨트롤하며 잘 살아가고 있죠. 하지만 갑자기 연기와 노래를 시키면 말할 때의 자연스러운 감정 라인의 흐름은 꽉 막혀 사라지고 힘이 들어가 멀쩡한 사람도 바보가 되는 경우를 쉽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연기와 노래하기에는 감정선의 흐름이 낮고 느리기 때문입니다. 전공생들도 감정선의 흐름이 낮고 느리면 감정의 흐름이 실리지 않아 소리를 밀게 되고 힘으로 가 노래와 연기의 한계가 쉽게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뮤지컬 배우가 되려면 말하는 상태에서 감정 라인을 높고 빠르게 하여 극대화된 발성 상태를 만들고 그 흐름에 의해 연기와 노래를 편안하게 할 수 있어야 프로처럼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기본기를 잡아주는 훈련이 바로 뮤지컬 발성법 훈련인데요. 그래서 뮤지컬 발성법은 감정 라인의 흐름에 의한 기술력이라 말하고 있고, 감정 라인을 높고 빠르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호흡 훈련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발성법에는 감정선보다는 결과론적으로 복식호흡이 되어야 한다 라고만 말하고 그냥 노래로 가는 경우가 대부분을 차지하는데요. 특히 연기적인 부분은 일단 복식호흡과 소리적으로 기술력이 해결되면 자연스럽게 감정 연기는 따라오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보컬 코치들이 참 많습니다. 물론 타고나면 그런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 오히려 자연스러운 자기 감정을 잃어버리고 소리 감정이 되는 경우가 더 많이 생긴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꼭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감정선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사실 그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평상시 말하는 상태에서 감정 라인은 높고 빠르게 만드는 것이니까요. 제가 그것을 기본 메커니즘으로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시작과 과정 그리고 결과로 이어지는데 코치들은 그것을 메커니즘으로 구분해서 따로따로 나누고 연결시켜 디테일하게 가르치고 있죠. 당연히 감정 전달을 기준으로 만들어지는 뮤지컬 발성법에서 감정 라인이 높고 빠른 것은 감정 전달에서 감정을 만드는 작업이라 뮤지컬 발성 메커니즘의 포함입니다. 먼저 감정 라인이 높다는 것은 감정호흡 들숨을 통해 하품하듯이 라인을 높여서 밸런스 잡는 것을 말합니다. 하품하듯이 감정 라인을 높여야 두성을 거쳐 반작용에 의해 깊어지면서 흉성의 기본적인 밸런스를 잡을 수가 있는데, 쉽게 설명하면 멀리 있는 누군가에게 야호하듯이 감정을 전달하면 자연스럽게 텐션이 높아져 밸런스 잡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예를 들어 야! 야! 이렇게 가볍게 야호하듯이 감정을 전달해 보세요. 그럼 전달하려는 의도에 맞게 자연스럽게 들숨이 되면서 감정 라인이 텐션되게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정 라인을 자연스럽게 높여서 밸런스 잡는 것이 감정을 잡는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감정 라인이 빠르다는 것은 바로 소리 확장에 있습니다. 뮤지컬 배우들이 뮤지컬 넘버를 부르면 기본적으로 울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뮤지컬 발성은 감정 전달이라 감정을 쓰면서 소리 확장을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소리 확장을 만드는 감정 쓰임은 소리를 울어내라 crying 발성을 통해 확장을 만들고, 소리를 열어내면 감정 라인의 흐름은 미친 듯이 빠르게 흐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학생들에게 기본으로 가르치는 극단적인 crying 감정이 있는데요. 가장 한이 많은 귀신의 crying 감정을 흉내내 보는 겁니다. 내 다리 내놔 사랑이 왜 이리, 이런 식으로 감정을 쓰면 감정의 흐름이 확 빨라져 소리가 잘 열리면서 감정에 의한 소리 확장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미친 듯이 높고 빨라진 감정의 흐름에 씹어내듯이 또박또박 딕션과 코어 발성의 기술력이 그 흐름에 실리면 멀리 감정 전달의 자연스러운 뮤지컬 발성을 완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간단하게 정리해 볼까요? 먼저 감정 라인의 흐름이 높다는 것은 감정호흡, 들숨을 통해 텐션되게 하품하듯이 감정 라인을 높여서 밸런스 잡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감정 라인의 흐름이 빠르다는 것은 극대화된 감정을 쓰면서 열어서 소리 확장을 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 흐름에 실어서 전달을 만들 수 있다면 당신도 프로 뮤지컬 배우가 될 수 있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